대뉴욕지구 한인 상공회의소가 17일 플러싱 대동연회장에서 차세대 기금 모금을 목적으로 2011 상공인의 밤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에 참석차 뉴욕을 방문한 조용근 한국 세무사회 회장이 한인 언론사들을 대상으로 간담회를 열고 한인 차세대 육성을 강조했습니다. 김상수 기자입니다.
대뉴욕지구 한인상공회의소가 17일 플러싱에서 차세대 기금 모금을 위한 2011 상공인의 밤 행사를 개최합니다. 상공회의소는 지난 20여 년간 한인 1.5세와 2세를 육성하고 동포사회 네트워크 형성을 위해 힘써왔습니다.
기존의 틀을 깨고 이걸 그냥 만찬이 아니라 그 강연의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그 나눔의 전도사 또 천안함 재단 이사장님으로 계시는 그 조용근 회장님을 모시고 저희들이 이제 기업하시는 분들이 어떤 식으로 살아야지 바람직한 삶일까, 그리고 CEO들의 인생 후반은 어떤 게 바람직할 걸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이번 행사 특별강사로 초청된 조용근 한국세무사회 회장은 전 대전국세청장을 역임하고 석정장학회를 운영하는 등 사회에 헌신하는 기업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오는 4월 초 일본 세라사협회에 3천만 원을 기부할 계획입니다.
어떤 경제적이고 실무적인 것보다는 인생의 어떤 감동적인 삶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 특히 그 이민사회에서 경영인으로서 CEO로서 이 삶의 여러 가지 애환들이 있을 텐데 제가 겪었던 그 이야기들을 좀 진솔하게 나눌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공회의소는 이번 행사를 통해 차세대 육성 논의와 함께 지난 11일 발생한 일본 지진 쓰나미 피해 모금 활동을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상공회의소 자체적으로도 일본 재난복구 돕기 기금을 기부할 예정입니다. MKnews 김상수입니다.